한때 국빈 접대와 정치회담 장소로 명성을 떨쳐온 서울의 삼 대 요정 중 하나, 길상사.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이 대째 가업을 이어오고 있는 철물점. 천구백육십구 년 낙원상가내 개관한 극장. 그리고 서울역 광장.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서울시가 지정한 미래유산이라는 것이다. 시민 스스로 보존할 유산을 발굴하고 제안하면 전문가의 심의를 거쳐 최종 선정이 되는 미래유산. 서울시 미래유산 일 호는 동요 작곡가 윤극영의 생가다. 법에 따라 의무적으로 보존해야 하는 것이 아닌 시민들 스스로가 지켜가고자 하는 이곳. 지금도 많은 이들이 이곳을 찾는 이유는 뭘까? 잊혀지지 않은 동심의 세계, 남북이 함께 부르는 희망의 노래를 만나본다. 윤극영 생가에서 들려오는 익숙한 노랫소리.
동요 그 사랑이라고 해가지고 동사모 이렇게 모임을 해서 저희들이 이제 지역사회에 좀 좋은 이렇게 행사 같은 거 있을 때 가서 동요를 좀 많이 전파하는 그런 의미로 저희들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동요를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또 우리가 부르면서 사람들한테 들려주는 거는 틀리죠.
우리 동요가 잊혀지지 않도록 틈나는 대로 동요 공연에 나선다는 어르신들이다. 남녀노소 모르는 이를 찾기 힘든 이 동요는 이곳 생가의 주인인 작곡가 윤극영이 만든 반달이라는 곡이다. 일제강점기에 방정환의 주도로 어린이 문화운동이 전개되자 같은 색동회의 일원인 윤극영이 따오기, 설날 등의 동요를 만들어 보급운동을 펼쳤다. 나라를 빼앗겼지만 겨레의 미래를 짊어진 어린이들이 우리의 말과 글을 잊지 않고 희망과 용기를 갖도록 만들어진 것이다.
천구백이십사 년 윤극영 선생님께서 작곡하신 반달 이후로 그 이제 뒤를 이어서 고향의 봄, 그 다음에 오빠 생각 같은 주옥 같은 노래들이 많이 이렇게 나왔고요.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정말 그 동요가 어려운 일제시대였지만은 정말 아주 꽃을 피운 그런 시기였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뿐만 아니라 한국전쟁이라는 가슴 아픈 역사 속에서 동요는 부모를 잃은 아이들에게 힘이 되는 친구이기도 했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나는 그립습니다.
가을이라 가을 바람 솔솔 불어오니.
뜸북 뜸북 뜸북새.
그렇게 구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이어져 오고 있는 동요. 북한에서도 지금까지 불리고 있을까? 몇 해 전 인터넷상에서 폭발적인 화제를 일으킨 북한 동요가 있었다. 북한 어린이의 귀엽고 앙증맞은 모습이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지만 북한에서 불리는 동요는 우리가 알고 있는 동요와는 다른 모습이었다. 하지만 십육 년 전 남북의 어린이들이 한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던 순간이 있었다. 일제강점기에 여러 문예 분야에서 활동하며 천재 예술인으로 불린 안석주가 가사를 쓰고 그의 아들인 안병훈이 곡을 붙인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는 곡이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는 노래는 애 어른이 다 불러요. 심지어 북한에서 어떤 정치 행사를 할 때에도 이런 노래가 이제 불려질 정도로 아주 그렇게 다양하게 이용됐어요.
뿐만 아니라 북한 음악 교과서에도 반달, 고향의 봄 등이 수록돼 있다고.
교과서에 실린다는 것은 간혹 있어요. 반달이나 뭐 이 고향의 봄 같은 이런 노래는 음 물론 천구백삼십 년대 그 계몽기 시기에 에, 작가들이 만든 노래예요. 그 시기를 살았던 예를 들면 저희 부모님 같은 세대들, 그런 분들이 이제 저희 세대에 전해주고 저희가 또 자식 때에 전해주고 이런 식으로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면서 어, 아직도 많이 불려요.
나라를 빼앗겼을 때 아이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만들어진 민족의 정신이 담긴 그 시대의 동요들이 오늘날까지도 북에서 불리고 있다.
멀리서 반짝반짝 비추이는가.
우리가 그 남과 북이 함께 그 고난을 겪으면서 어, 나누었던 그런 어떤 그 정서가 아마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런 그 동요를 통해서 우리는 어, 남북의 그 어떤 동질성 회복에도 어, 크게 그 기여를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남북의 어린이들이 함께 노래를 부른 지 십육 년이 흐른 지금 통일을 염원하는 동요대회가 서울에서 열렸다. 언젠가 남북한 어린이들이 다시 한자리에서 한 목소리로 동요를 부를 수 있는 날을 기다려본다.